얘는 멍멍이 같다 진짜.
그지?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고양이가.
진짜?
포니야, 아이고 우리 포니, 포니. 아직까지는 우리 포니가 순둥이 모드입니다. 아니네. 야, 오빠를 왜 물어? 포니야. 이쁜 눈. 포니가 돌변하는 그 시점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캔을 주기 위해서 제가 준비를 하면 이렇게 김포니는 엄청 폭력적이 됩니다. 폭력적인 고양이 같아요. 포니야, 진정해. 진정해. 아, 정말. 야, 오빠 먹는 거 아니라니까. 으이구, 세상에, 우리 애기. 얼굴이 반쪽이 됐네. 아니야, 김포니. 김포니. 옐로 카드 한 장. 높. 아이, 음식이. 높. 아, 쟤 왜 저렇게 됐을까? 포니야, 도대체 너 어디서 배웠어? <laughs> 토르. 그러고 나 말고 지금. 포니야, 너 그래, 이거 뭐래, 이거 뭐야, 이거 이놈 새끼 또. 포니야. 아, 진짜 이거 등 이거 어떻게 모래에서 또 이게 뒹굴다 왔어. 이거. 하지 마. 아우, 이 깡패. 응? 포니야, 먹을 때 되니까 예민해? 응? <laughs> 나 무서워 죽겠다. 왜? 포니야. 포니야, 캔 먹자. 알았어. 일로와, 포니 일로와. 엄마 캔 먹자. 지금 캔을 먹기 위해서 우리 털복숭이들이 아이 귀여워 기다리고 있습니다. 캔 줄게. 일로와. 김포니 뭐 먹을까? 포니야 골라볼래? 뭐 먹고 싶어? 오늘 뭐야? 참치? 오늘 뭐 먹지? 참치 어때요? 참치랑 아, 싸우지마, 싸우지마, 싸우지마! 야, 오빠를 왜 먹어? 야. 참치 먹고 이거 물 drink, drink, drink. Chicken drink 먹을까? Chicken drink? 아, 김포니. 포니 일로 와. 그래서 이거를 잠재우는 방법은 포니부터 빨리 줘야 합니다. 아, 진짜, 진짜 미치겠다. 아, 저 극성. 포니야, 너 빨리 줄게, 이거. 빨리 먹고 얌전해져라. 근데 또 밥을 먹고 나면 얘가 또 얌전해지니까 줄게, 줄게. 오늘 이렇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치 2개랑 치킨물 줄게, 줄게.
포니가 먼저 줄게. 포니 치킨부터 줄게. 아이, 새끼들. 이놈 새끼들. 마일로랑 같이 먹자. 야, 너나 먹으면 되지. 뭐 이렇게 이놈 새끼들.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옳지, 먹어. 먹어, 포니 먹어. 저건 또 아닌가? 포니가 먹을 때 잽싸게 잽싸게 다른 아이들의 밥을 챙겨줍니다. 푸딩아, 좀만 기다려. 엄마 줄게. 푸딩이 기다려요. 우리 푸딩이 기다려요. 다 먹었다. 지금 저희는 다 먹고 갔습니다. 야, 이 참치 비주얼 뭐냐 진짜. 엄마가 먹고 싶다. 참치 비주얼 보십시오. 토르도 왔어, 우리 토르. 엄마 기다려. 토르 이거 싫어? 큰일 났네. 우와, 토르 우와. 이거 말로 잠깐만 기다려, 거기 기다려. 거기 기다리세요. 알았어, 알았어, 줄게. 말로 줄게. 말로 일로. 응. 내려와서 먹어. 옳지. 토르. 에이, 엄마. 안고야, 안고야, 안고야. 그래. 아, 맛있다. 우리 귀요미들 먹는 거. 아이고, 잘 먹는다, 우리 푸딩이. 레아도 잘 먹고, 앙꼬도 잘 먹고, 토르도 잘 먹고.
얘가 안고야 이름이?
앙꼬야. 어, 앙꼬예요.
안고.
날 만지라옹. 아유, 이렇게 기대는 거 봐.
만지는 거 좋아.
응, 귀여워.
아무래도 들러붙으니까 이쁘지.
그런가?
얘는 멍멍이 같다 진짜 얘.
그지?
아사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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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은가 봐. 좋아요.
이렇게 해달라 그러는 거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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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얄미워. 진짜 웃긴다.
얘 지금 누구래 이름이?
포.
얘랑 마일로랑 샤넬 세 누나 알아.
얘가 원조야. 포가 원조라고.
얘가 1등이야 봐요.
안 꺼.
거야, 안.
아유 좋아. 아주 그냥 이쁨 받을 줄 아네.
털이 어떻게 부드럽냐?
그치?
어.
안 돼, 안 돼.
나무로 된 게 다 얘네들 거야? 응.
아이고 좋아. 어우 부드러워.
되게 부드럽다.
아유 이모 좋아.
너 애교 진짜 너무 애교를 많이 떠네.
어머 세상에, 우리 애기 웬일이야.
원래 이렇게 애교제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고양이가.
진짜?
와서 그래도
그래?
강아지는 해봤어도
봐봐야 저기 길고양이 보면은 그냥 한번 쳐다보고 가는
길고양이?
길고양이 봐도 그냥 이렇게 쳐다도 잘
거지.
그치, 만질 일이 없지.
안 봐.
아이고 이뻐.
하고 도망가.
<laughs> 너는 왜 싸워, 포니야? 레아야. 오, 그래 레아 왜 이렇게 신났어? 응? 레아야. 포효했어? 어, 우리 레아? 정상에서? 아, 멋있다. 오, 세상에 엄청 멋있다. 에이, 귀여워. 눈곱 떼야 되는데 저거.